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15년째 SNS 마케팅을 이제 가리키고 있는 여기 강사 이동환입니다. 이제 제주의 구석구석을 알리고 있는 리얼플랜 제주라는 주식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저는 이제 소상공인들이 하루에 뭐 인플루언서처럼 매일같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하고 있는 본업에다가 자기네 시간을 활용을 해서 하루에 한 2시간 정도 내로 할 수 있는 실습 위주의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하게 되면은 인스타그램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지, 어떻게 고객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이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도 처음에 인스타 계정을 이제 깔고 그 다음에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고 게시물을 올리는 과정이 본인이 이제 어느 정도 습관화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수업을 이제 실습 위주로 하는 이유가 본의 손에 익도록, 그렇기 때문에 실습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상공인들에게 항상 하는 말이 항상 자주 꾸준히 하셔야 그래야 실력이 늘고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소문이 나서 더욱더 좋은, 또 좀 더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만들 수 있다. 그게 저는 습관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아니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이게 아까 강사님이 말하셨다시피 꾸준히가 제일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이번 강의 다시 들으면서 이번에는 꼭 꾸준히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이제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는 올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그거에 저의 노력에 비해 너무 안 느는 팔로워들. 근데 그 이유를 이제 좀 안 것 같아요. 수업 들으면서. 그쵸. 처음 게시글을 이제 내용을 쓰는 것부터 태그하는 것부터 해시태그 엄청 중요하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복사를 하면 안 된다는 이런 좀 디테일한 부분에서는 계속 그렇게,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그렇게 해왔는데 이제서야 한 1년 반이 지난 이제서야 제가 알게 된 충격적인 부분. <laughs>
보통 20대, 30대들은 본인들이 조금 열심히 하다 보면은 다 할 수 있어서 20, 30대보다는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40, 50대, 60대, 많게는 70, 80대까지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보면은 제가 예를 든다 그러면 이제 꽃집 하시던 사장님인데 그분이 연세가 그때 한 70 정도로 된 걸로 기억을 해요. 처음에 인스타도 이제 깔 줄을 몰랐는데 근데 강의를 했었을 때 제가 처음에는 이론 위주로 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그분을 이제 해주면서 아, 이게 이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분들이 하나하나 해보는 게 더 중요하겠구나 느껴서 그 사장님께 이제 인스타그램을 처음 깔고부터 시작해서 게시물 올리고 글 쓰고 그 다음에 해시태그 넣고 이걸 같이 하고 나니까 나중에 그분은 한 12주 정도 저한테 교육을 받았었거든요. 지금은 굉장히 꽃집도 잘 되고 지금도 저랑 이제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SNS는 어쨌든 제일 처음에 매출보다는 원래 브랜드거든요.
내 브랜드를 사람들한테 알림으로써 그거를 사람들이 아, 이곳은 되게 건강하고 그다음 소비자들한테 굉장히 깨끗하고 모든 좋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다라는 인식이 먼저 전해진 후에 고객들이 방문을 해서 그다음에 음식을 팔든 서비스를 팔고 나서 그다음 매출을 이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우선적인 기능은 이미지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브랜드가 알려지는 게 가장 제가 봤을 때는 SNS의 최고의 기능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어렵게 접근을 했는데 너무 쉬운 거예요. 일단 우리 강의하시는 이동환 선생님이 너무 쉽게 풀어주니까 참 좋고 이해하기가 쉽더라고요. 아들도 한 번, 두 번 하다가 짜증나죠. 또 막 묻고 반복되는 물음이니까. 근데 우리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이 자꾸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교육 내용이 물어봐도 가르쳐 주시면 너무 쉽게 풀어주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아, 내가 할 수 있다. 전에는 누군가에 의지해서 방송이나 매체를 보낼 수 있는데 이제는 내가 실력이 있든 없든 나에 대해서 진실되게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참 좋지 않을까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처음 이제 저희가 오픈한 지 한 6년 정도 됐는데 처음 시작할 때 와이프가 담당을 해서 했는데 별로 이렇게 조금 홍보하는 게 좀 미미하더라고요. 한 6개월 정도 하다가 이제 안 하게 됐죠. 이게 저도 인스타그램을 좀 하고 싶긴 한데 괜히 저도 약간 제가 기계치라 잘 할 줄도 모르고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조금 회의심도 들고 해서 의구심도 들고 해서 별로 이제 그쪽에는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뭐 하나 두 개 이렇게 이제 그 사진도 올리고 하면서 보니까 이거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예, 서귀포 고마운 행정사 사무소 전대룡 행정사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보통 상인회를 조직하는 이유가 상인회를 조직하고 난 다음에 어떤 상점가 지정 신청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점가로 지정을 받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그 시장 경영 패키지라든가 국비 지원 사업 공모라든가 시설 현대화 사업이라든가 환경 개선 사업이라든가 어떤 그 지역 상품권 가맹점 등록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혜택을 통해서 그 상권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고, 어디에서나 즐길 수 있는 먹거리, 놀거리라면 굳이 중앙동을 찾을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중앙동에 와야만 경험할 수 있는 먹거리와 즐길거리를 연구 개발해서 특화시키는 것이 중앙동 상인회가 결성됨으로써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동에서 서영가라는 툭불 소고기집을 운영하고 있는 박선영입니다. 골목길에서 상점을 운영하다 보니까는 애로사항이 되게 많았는데 그렇게 애로사항이 있는 사람들끼리 모아서 상인회를 만든다? 되게 좋은 취지인 것 같고요.
그렇게 모여서 같이 마케팅을 하면 관광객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이제는 새로 이쪽에 오래된 가옥들이 많잖아요. 거기에 뭐 옛날 느낌을 살려서 식당을 하고 싶은 사람들도 조금 더 메리트 있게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인회 조직이 만들어진다면 뭐 예를 들어서 오늘 관광객이 우리 오늘 고기를 먹었는데 뭐 횟집을 맛있는 집 있겠습니까 하면은 진짜 알고 있으면 같이 추천해 드릴 수 있고 그런 부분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무와 회계를 업무를 하고 있는 오상협 회계사라고 합니다. 서귀포 지금 1호 광장 쪽에서 회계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세무라는 게 정말 어려운 영역인데요. 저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저조차도 매번 이제 법이 바뀌고 하기 때문에 따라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사장님들께서도 반드시 그 내용들을 알고 있으셔야 이제 담당하고 있는 세무대리인에게 여쭤볼 수도 있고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절세할 수 있는 방안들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안들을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음식점을 운영하시다 보면 여러 가지 재료들을 구매를 하시는데 구매하신 이제 비용에 대해서 증빙을 받으셔야 돼요. 세금 계산서나 계산서 아니면 현금 영수증 이런 것들이 반드시 있어야 이제 세금을 줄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거래됐던 내역들이 정확하게 세금 계산서가 발행되었는지 꼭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세무대리는 그 금액이 정확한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는 없거든요. 그거는 반드시 사장님들께서 꼭 확인하는 절차를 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사업을 시작하실 때 초기 투자 비용이 많다, 그리고 환급 받으실 수 있는 부가세가 좀 있다 그러면 일반 과세자로 시작하시는 게 좋고, 그런 게 아니라면 간이과세자로 시작하시는 게 아무래도 부가세 부담 면에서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세금이라는 게 적게 내면 적을수록 더 좋은 거지만 이게 장사가 잘 되고 매출이 증가하면 자연스럽게 세금은 증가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사장님들도 다들 장사가 잘 되셔서 세금이 조금씩 늘어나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더 매출이 늘어났으면 좋겠고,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꼭 본인이 사신 내역들을 꼼꼼하게 기록해서 누락되지 않았는지 그런 것들을 꼭 체크하셔서 절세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바쁘셔도 장부를 어느 정도는 이제 간단히라도 적어 놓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절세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